아, 파란색 카드 봐. 진짜 멋있다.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노간신입니다. 자, 이번에 그 토티를 기념해서 더 센츄리온이라는 그 에스비씨가 나왔죠. 이 센츄리온 에스비씨는 다비드 실바를 주는 에스비씨입니다. 또 제가 다비드 실바를 좋아하기도 하고 또 제가 지금 쓰고 있거든요, 다비드 실바를. 자, 잠깐만, 그러면 제 스쿼드를 볼게요. 지금 어, 선수들 다 처분해 놓은 상태고요. 돈을 코인 때문에 지금 십칠만 코인이 있죠. 자, 저는 지금 다비드 실바를 이렇게 그 스트라이커로 쓰고 있어요. 굉장히 특이하긴 한데, 근데 지금 저 다비드 실바가 제가 원하는 완전히 그 스탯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만들 겁니다. 이걸 이용해서. 자, 만들기 전에 잠깐 다비드 실바를 살펴볼게요. 자, 우선은 어, rating은 구십삼이고요. 그 공격형 미드필더 나왔습니다. 그리고 맨시티는 뭐 당연하고요. 그 스탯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그 페이스도 오르고 슈팅도 오르고 드리블도 오르고 피지컬도 오르고 패스도 오르고 엄청 많이 올랐죠. 기본 캐릭이 팔십구인데 근데 이거는 구십삼인 거 보면은 굉장히 많이 오른 거예요, 스탯이. 자, 뭐 여기는 변화가 없죠. 그대로인데 어, 원래 근데 스킬 무브 사성이었냐? 자, 여기서 보면은 거의 지금 미쳤죠, 스탯이. 드리블링은 진짜 거의 흠잡을 데가 없어요. Composure 구십오에다가 agility 구십오, 밸런스, 뭐 리액션, 그냥 볼 컨트롤, 드리블링 다 좋아요. 거기다가 패싱은 진짜 이것도 미쳤죠. 패싱도 비전 구십오고 쇼트 패스 구십오, 롱 패스 팔십삼, 커브가 팔십사예요. 슈팅 또한 그 attacking position 공격 그거 위치 선정도 구십구고요. 뭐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완전 원하던 스탯으로 나왔어요. 스피드가 좀 떨어지긴 하는데 저는 별로 그건 신경 쓰지 않습니다. 제가 쓰는 전술에선. 스태미나도 팔십사로 굉장히 올랐고요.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걸 만들려고 합니다. 자, 만들려면은 이게 한 이십오만, 이십칠만 정도 든다고 하는데 좀 부족하죠, 지금 저. 그래서 저는, 저는 지금 어, 저의 그 untradeable 카드를 쓰기로 했어요. 이게 제가 지금 미리 짜놓은 건데, 자, 제가 그럼 사야 될 거는 베나실이랑 뎀벨레, 외질, 콤파니, 소크라티스, 오타멘디, 에데르손까지. 이거는 임대니까 사야 돼요. 처음에 살게 베나실. 베나실 한 삼천 원, 사천 원 할 거예요. 자, 삼천칠백 원이죠. 어, 삼천삼백 원 더 내려가네요. 삼천백 원 이걸로 삽시다. 자, 베나실 하나 사고요. 이 스쿼드 이거 깨는데 한 칠만 원 정도 들 거예요. 제 거 에스비씨 제외하고. 뎀벨레, 뎀벨레 삽니다. 어, 삼천칠백 원 살 수 있나요? 아, 까비. 자, 삼천팔백 원짜리 사고요. 자, 이제 외질하고 한 다섯 개 정도 남았습니다. 외질은 좀 나갈 것 같은데 가격이. 그치.
어, 좀 나간다, 외질 가격이. 어, 만 칠천 원? 자, 외질 샀습니다. 자, 지금 간당간당하죠, 골드가. 삼천구백 원 살 수 있나요? 아, 좋아. 이럴 때 좋습니다, 정말. 백 원이라도 싸게 사면은 기분이 좋아. 자, 우선 여기까지 사고, 아니다, 에데르손 사야지. 아니다, 잠깐만. 좀 돈을 아낄 수 있는지 봅시다. 에데르손이 팔십육인데 이거 빠져도 상관이 없잖아. 아, 케미가 상관이 있구나. 잠깐만. 그러면은 이피엘 골키퍼를 한번 보자. 여기서 아낄 수 있으면 아껴야 돼. 한번 콤파니를 딴 걸로 대체를 해볼게요. 케미가 좀 떨어지는데 우선은 이 케미는 상관없으니까. 아, 케미가 좀 떨어지겠구나, 이거. 지티가 아니라 이걸 바꿔야겠는데. 자, 이피엘 골키퍼 중에 싸네. 음, 한 오, 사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레노. 레노 들어가면, 아, 안 되네. 오버롤 낮아지네. 일만 낮아져도. 그럼 에데르손 가야겠는데? 그럼 그대로 갈게요. 콤파니, 오타멘디, 에데르손. 딱 맞췄구나, 이거를 내가. 아, 비싼데? 콤파니 사고요. 이제 오타멘디랑 에데르손만 사면 됩니다. 니콜라스 오타멘디. 어, 비싸다, 오타멘디. 아니, 이거 누가 쓰냐? 와, 미쳤네? 엄청 비싸네. 자, 지금 십이만 원 있습니다. 아슬아슬해요. 굉장히 아슬아슬해요, 지금. 할 수 있을까나 모르겠는데, 지금. 아, 몇만 원 모자랄 것 같은데. 야, 팔만 원밖에 없어. 야, 큰일 났다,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에데르손도 만 원 할 텐데. 아, 이거 진짜 미, 미쳤네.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문제가 이 다비드 실바 맞추면 뭐하냐? 다른 자리 못 채울 것 같은데? 씨. 아니, 실바밖에 없는 거 아니야? 나 스쿼드 이러면? 그래도 갑니다. 이거는 또 스탯이 잘 빠져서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안 만들면 후회해요. 뭐 어떤 사람들은 보니까 내 제가 그 스쿼드에 비해서 에스비씨가 너무 많다고 하는데 뭐 인정합니다. 근데 저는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이거, 이런 거 나오면은 무조건 만들어야 돼, 나는. <clears throat> 이런 거 나중에 또 가면 못 만드니까 그때 가면 또 후회돼요. 저는 그래서 그냥 만들고 후회하는 편이에요. 이 어차피 후회할 거 만들고 후회하자, 뭐 이런 느낌이죠. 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는데 굉장히 지금 타이트하죠? 지금 뭐 뺄 것도 넣을 것도 없습니다. 언트 네 개 사용하고 이 언트값만 해도 씨 가격 한 사십만 원 되겠다 씨. 근데 저는 이제 어차피 이피엘 스쿼드 갈 생각 없고 이것도 안 쓸 생각 없으니까 다 그냥 갑니다. 자, 갈아버립니다 다. 안녕.
자, 센츄리언 맨체스터 시티 깼습니다. 메가팩 받았고요. 이건 나중에 한 번에 모아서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페인. 여기도 또 빡세죠. 아, 여기 굉장히 빡세. 아, 여기도 돈 많이 들. 여기는 총 가격이 한, 제가 갖고 있는 거를 제외하면은 한 십이만 원 넘게 들 거예요. 근데 십이만 원이 제가 갖고 있는 걸 제외한 가격이니까 다 합치면은 얼마냐? 한 이십만 원 될 것 같은데 저기. 아, 진짜 돈이 갈려, 갈린다, 갈려, 돈이. 에스비씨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 이거는 돈이 너무 많이 갈려. 또 실바는 안 할 수가 없어. 해야 돼. 이게 또 이니에스타랑도 케미가 좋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진짜. 자, 채워주고요. 근데 여기는 살 게 별로 없다, 다행히. 아, 이거 아니잖아. 왜? 자, 이렇게 하고 여긴 베나실 넣으면 되나? 베르나도 실바. 아, 약간 모자르는구나, 케미스트리가. 케미스트리가 왜 모자르지? 잠깐만, 이상하다. 아, 이거 알더블유라고 그러구나. 그러면은 베나실 사고 코스타, 라키티치부터 살게요. 아, 될, 될려나 모르겠다, 진짜 이거. 아슬아슬해. 티아고 실바를 팔아야 될 수도 있어. 아, 진짜 이거 빠듯하다. 빠듯해. 굉장히 지금 예산이 빠듯해. 최대한 아껴라. 아, 젠장. 백 원이라도 아껴, 백 원이라도. 아! 디에고 코스타가 이만 원, 라키티치가 삼만 원. 그럼 다 쓰는 거 아니야, 돈? 나머지 이만 원은 어디서 구하냐? 모르겠다, 씨. 아, 제발 코스타 싸라, 진짜. 디에고 코스타 사천 원, 육천 원, 팔천 원. 아, 졸라 비싸. <laughs> 졸라 비싼데? 아, 너무 비싸다, 이거. 아, 라키티치까지 어떻게 사? 인폼도 두 개나 더 사야 되는데, 지금. 잠깐만. 팔십육이잖아. 호드리고를 넣어볼까? 차라리? 호드리고 더 쌀 텐데. 케미는 어차피 똑같이 맞으니까. 일 났다, 일. 어, 되긴 한다, 되긴 한다. 호드리고가. 이건 호드리고 가야지. 호드리고가 더 싼데. 어, 괜히 야, 돈 날릴 뻔했네. 씨. 맞지, 지금 딱. 호드리고는 오천 원이면 사지. 야, 잘했다. 어, 야, 마지막에 좋았어. 생각 바꾸는 거. 어, 지금 얼마나 낀 거야? 자, 호드리고 삼천팔백 원입니다. 굉장히 싸졌죠? 코스타 쓰면 만 원 넘게 쓸 뻔했는데. 씨.
이게 제가 만든 에스비씨 제로라들이라 좀 이런 부분이 있어요. 와, 와, 오졌다. 개비싸네 진짜. 근데 이거 그 코스탈 비용을 아껴가지고 될 것 같아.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만 팔천 원. 자, 많이 내려갑니다. 생각보다. 이만 육천 원까지 내려가? 뭐야? 자, 이만 사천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오백 원, 이만 육천 원입니다. 빨리 사! 그렇지! 자, 이제 이만 오천 원 남았습니다. 이제 인폼 두 개만 사면 돼. 약간 모자랄 것 같긴 한데. 근데 얘는 이름이 뭐지? 잠깐만. 후니오르 피르포, 다비드 로페즈, 후니오르 피르포, 후니오르 피르포, 후니오르 피르포, 후니오르 피르포. 피르포만 외우면 되겠다. 피르포. 자, 이렇게 가고요. 제발 만 원에 구매할 수 있으면은 문제 없어. 아, 좀 더 내야 돼. 만 오천 원, 만 천 원, 만 천칠백오십 원, 만 이천 원. 계속 올라가네. <laughs> 아니, 계속 올라가. 이만 원이라고 얘가? 아, 개오반데. 아, 사야지 그래도 어떡해. 아, 칠천 원이다. 아, 애매하게 남았냐. 아, 이거 로페즈 살 거면은 돈 더 있어야 되는데. 로페즈 만, 만, 만 원? 이거는 좀 싸다 그래도. 다행이다. 만 이천이백오십 원. 그러면은 오천 원을 더 벌어야 돼요 지금. 어떻게든 만들어야 돼. 아, 보자 뭐 어떻게 돈을 구할 수 있는지. 어, 이거 팔고, 이거 팔고, 이거 팔고, 어, 이거 팔고, 이거 팔고. 제가 지금 파는 기준이 그 변방리그 애들 다 팔려고 하거든요. 아, 아니, 아니, 프랑스 안 돼. 팔고. 제가 다 퀵셀로 다 팔게요. 내 돈 내가 쓸 것 같으니까 안 팔고. 자, 이렇게 해서 푼돈이라도 얻어내야 됩니다. 지금 열 개만 팔면 육천 원이야. 아, 내가 엠에스엘은 안 팔려 그랬는데 진짜. 엠엘에스는 나중에 즐라탄 에스비씨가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모아놨던 건데, 아, 아깝다. 이거 사고 또 사면 되지 뭐. 뭐. 자, 몇 개만 더 팔고. 아, 마렉은 안 돼.
마레가는 팔면 안 되고. 저 엠엘에스 엄청 많죠? 제가 엠엘에스 진짜 모아놨거든요, 일부러. 레키. <clears throat> 자, 곤잘레스 피레즈, 오파라, 발렌시아. 자, 이제 얼마 될지 봅시다. 자, 만 이천, 만 오천 원 모았죠? 많이 모았네. 자, 삽시다, 이제. 아무거나 사고. 아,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완성됐습니다. 에스비씨. 이렇게 해서 내면 됩니다. 아, 뭐야, 케미스트리 낮은데 좀? 아, 이거 알더블유알엠 바꿔줘야지. 끝. 이러면 케미 일이 오르면서, 자, 팔십오 맞췄습니다. 팔십육, 팔십오 모든 기준에 딱 맞췄습니다. 적, 적절하게 아주. 자, 프리미어리그 뭐 스페인도 다섯 명이고요. 다 맞췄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스쿼드로 하실 수 있어요. 뭐 혹시나 이 다비드 실바를 깨실 분들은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싸게 가능합니다. 싸게? 모르겠다. 싼 건지는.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는 최대한 싸게 맞춘 거예요. 그래도 갖고 있는 선에서. 자, 갑니다. 갑시다. Congratulation. 이제 rare player pack을 받았고요. 여기서 TOTY 카드가 나온다면은 모든 게 다 복구가 됩니다. 자, 다비드 실바 나왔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저는 물론 스트로스겠지만, 아, 파란색 카드 봐, 진짜 멋있다. 아, 좋아요. 빡빡 실바 나왔습니다. 구십삼 실바 TOTY Team of the Year. Team of the Year 카드 하나 먹네. 어떻게? 어? 이십, 삼십만 원 써가지고. 아, 좋아요. 자, 실바 먹었고요. 이거는 좀 제가 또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해서. 자, 이거는 퀵셀 누르면 안 되니까 조심스럽게 눌러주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카드깡 시간입니다. 자, 오늘 나온 카드 두 개 바로 깔게요. 기다릴 거 없이. 자, rare player pack부터 갑니다. 자, 모든 플레이어가 들어있고요. 모든 레어가 들어있는 카드입니다. 열두 개 다 레어예요. 자, 이거는 기대해볼만 하죠? 아, 파란색. 아, 파란색 안 뜨네. 스페인, 알더블유. 아, 이거는 아스파스네. 아스파스 나쁘지 않아요. 만 원 정도 하겠지 뭐. 발부에나? 아스파스 절로 보내고, 시리구도 보내고.
생각보다는 저 별로 잘 안 떴다. 아씨, TOTY 안 뜨나 진짜? 자, 갑니다. 메가팩입니다. TOTY Team of the예요. 설마 오늘이 그날인가? 아, 전광판 잘 뜨네. 스페인, 지케이, 첼시, 케파. 망했네. <laughs> 개, 개망했는데? 이거 쓰레기같이 나왔는데? 자, 지금까지 노간신이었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